네, 안녕하세요. 저는 Buell이라는 오토바이를 타고 있는 사람입니다. Buell이라는 오토바이를 많이들 못 들어보셨을 텐데, 제가 전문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뭐 Buell이 어떤 오토바이인지 설명하는 영상을 뭐 따로 찍을지 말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쉽게 얘기하면 할리데이비슨의 스포스터 엔진을 가지고 네이키드 오토바이를 만든 게 Buell입니다. 정식 이름은 따로 있는데 그냥 쉽게 Buell이라고들 얘기해요. 회사 이름이거든요. 일단 뭐 그건 둘째 치고 스포스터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스포스터 타시는 분들이 많이 불편함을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클러치가 무겁다거든요. 그래서 일단 가장 저렴하게 커스텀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요 클러치, 요 레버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요 클러치 고리를 파워 클러치라는 제품으로, 이지 클러치라고 부르죠. 이지 클러치라는 제품으로 교체를 하는데, 요게 국내에는 이미테이션도 많고요. 만들기가 쉬워서 그런지 어쨌건 이미테이션이 많아요. 근데 저는 파워 클러치라고 할리데이비슨 전문 튜닝 회사 제품 정품을 사서 꼈고요. 일단 얘를 끼면은 클러치 악력이 한 30%, 20%, 30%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근데도 저는 만족을 못하고 이것저것 찾다가 magura에서 나오는 유압 클러치를 주문했어요. 그냥 과감하게. 근데 스포스터하고 이 Buell하고 엔진은 똑같은데 프레임이 틀리다 보니까 뭐 라인 때문에 좀 고생을 하긴 했는데, 어쨌건 magura에서 이 스포스터용 클러치를 주문하면은 요 유압 실린더, 그 다음에 요 마스터 실린더, 그리고 요 전용 케이블, 요 케이블은 요 카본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는 상당히 괜찮은 제품이에요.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있는데, 이게 스포스터에는 장착이 되는데 Buell에는 프레임 이 구조상 요게 짧아가지고 이 커스텀 라인이 있어요. magura에 길이를 잘라가지고 끼는 제품인데, 요거를 저는 다시 사가지고 어쨌건 장착을 완료했어요. 오늘 장착을 완료하고 봤는데 이 클러치 압력이 미쳤어요. 12R 125예요. 12R 125. 아마 파워 클러치를 장착을 안하고 그냥 일반 순정에 요 유압을 달아도 엄청 가볍긴 하겠지만, 이것보단 조금 무겁겠지만 그냥 한 손가락으로도 아무 부담 없이 잡을 수 있는 압력이에요. 이거 그냥 대박이에요. 장착도 엄청 쉽습니다. 요거 끼고요, 라인 넣고 요거 장착하고요. 그 다음에 오일 압력 작업하면은 끝. 이거는 스포스터 타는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너무 좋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일단 뭐 요 정도만 얘기하고요. 저는 어쨌건 이걸 많은 분들이 알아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좋은 밤 되세요.